안녕하세요, 비입니다. 이거 겨울방학 이벤트가 얼마 안 남아서 이거 한 영상을 올리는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실수해서 떨어졌네요. 근데 이거 음악이 되게 좋은데 벌써 얼마 안 나와서 아쉬워요. 음악이 짱 좋거든요. 와, 100개 넘게 모았다. 아, 딱 100개에서 떨어지네. 한번 잡고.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. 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. 나다다다다다다다다. 나나나나나나나나. 나다다다다다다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나. 근데 이거 음악 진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광고가 나왔네요. 두 번 주고 20번이나 더 줘야 돼요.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. 음악 진짜 좋은데 아쉬워요. 오, 방금 약간 버그 걸렸어요. 많이 못 모으고 있습니다. 조금밖에 못 모으고 있어요. 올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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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으고 잡고 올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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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. 빨리 가볼게요.
빨리. 이번엔 좀 천천히. 이번엔 그냥 평소 속도대로 가볼게요. 오, 이번엔 꽤 많이 모았어요. 잘하면 200 갈지도. 와, 200 갔다. 200을 갔어요. 210, 220, 황금색 30개 주는 겁니다. 황금색 좋은 거 나왔다. 먹어주고 다시 파랑색입니다. 떨어졌다. 오, 방금 딱 333이었어요. 딱 떨어졌다. 그리고 이렇게 20개 모아주고 30, 50, 70, 90, 100. 아, 떨어졌다. 아이고, 자꾸 광고가 나오네요. 오, 방금 한 개도 못 먹고 떨어질 뻔했어요. 빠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. 벌써 마지막 횟수입니다. 오늘이 아예 마지막은 아니지만 이벤트가 얼마 안 남아서 조금 아쉽네요. 이 이벤트 좋아하거나 많이 땄는데 조금 모자라서 못 따신 분들은 일찍 하는 걸 추천드려요. 2월 4일까지라서. 그렇게 엄청 조금 남은 것도 아니지만 많이 남은 것도 아니에요. 이렇게 주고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